여러분 안녕하세요. Smart Tractor Tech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인도에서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에스코트, 에스코어츠 그룹의 대표 브랜드 2026년형 팜트랙, 팜트랙 60 트랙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 시장에서도 점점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강력한 성능과 내구성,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이 트랙터의 성능과 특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2026 팜트랙 60 트랙터는 약 50에서 55마력대의 출력을 제공하는 모델로 다양한 농작업 환경에서 안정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인도의 대규모 농업 환경을 고려해 설계된 만큼 토양이 단단한 밭이나 고강도의 로터베이터 작업에서도 끄떡없는 퍼포먼스를 자랑하죠. 한국 농업 환경에서도 충분히 적용 가능한 힘과 내구성을 갖추고 있어 앞으로 한국 농민들에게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엔진은 최신 기술이 적용된 연료 효율성이 높은 디젤 엔진으로 장시간 작업에도 과열을 최소화하고 연료 절감을 가능하게 합니다. 농업용 트랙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유지비 절감인데 팜트랙 60은 정비가 간단하면서도 오랫동안 안정적인 출력을 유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실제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고장 빈도가 적고 한번 관리하면 오래 간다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변속기는 다단 기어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어 다양한 속도 조절이 가능하며 밭갈이, 운반, 로터베이터, 트레일러 작업 등 다양한 용도에서 부드러운 작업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조작감이 편리하게 설계되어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는 점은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이드롤릭 시스템 역시 강력하게 설계되어 있어 무거운 농기구도 쉽게 들어 올리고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인양력이 강력해 한국 농업 현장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작업기와도 호환성이 뛰어납니다. 게다가 정밀한 컨트롤이 가능해 작업 효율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디자인을 살펴보면 2026 팜트랙 60은 기존의 단순한 트랙터 이미지를 벗어나 한층 세련된 외관을 갖추었습니다. LED 헤드라이트가 탑재되어 야간 작업에도 시야 확보가 뛰어나고 운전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게다가 넓은 legroom과 편안한 좌석 쿠션은 운전자의 만족도를 크게 높여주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연료탱크 용량이 충분히 커서 장시간 작업에도 주유 걱정이 적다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작업이 필요한 농업 현장에서 이러한 실용성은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가격적인 면에서도 팜트랙 60은 경쟁력이 있습니다.
동급의 글로벌 브랜드 대비 합리적인 가격을 제공하면서도 내구성과 성능에서는 뒤지지 않기 때문에 가성비가 뛰어난 모델로 꼽힙니다. 특히 유지보수 비용이 낮아 장기적으로 볼 때 더 경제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2026 팜트랙 60 트랙터는 강력한 출력, 효율적인 연비, 간단한 정비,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모델입니다. 한국 시장에서도 점차 인지도를 높이며 농민들에게 실속 있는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한국 농업 현장에서 팜트랙 60이 활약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Smart Tractor Tech에서는 앞으로도 최신 농기계 소식과 깊이 있는 리뷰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